안녕하세요. 2022년 11월 6일, 11월 첫째 주 시황과, 아니, 마감과 다음 주 전망 이제 매매일지를 써볼라 합니다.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이제 2348까지 올라왔어요. 제가 예상했던 2300 최대 40 여기 곱버스 들어가고 했는데 지금 물렸습니다. 물려가지고 <laughs> 지금 두 손 다 들고 무릎 꿇고 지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금 이러고 <laughs> 살려주세요. 지금 이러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지금 멘탈 관리하기 위해서 지금 클래식 듣고 있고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81선 여기가 지금 다 닿기 직전이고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분할 매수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본계좌도 81선 이제 이 3300부터 내려올 때 여기는 61선, 81선 같은 저항이라고 아주 강력한 저항대라서 당연히 내리고 펼쳐졌으니까 올라갔고 내려왔는데 또 이제 펼쳐졌으니까 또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61선을 넘어가지고 가장가 싶었는데 또 80일선에서 저항받고 내려오고 61선 저항받고 올라갔다가 81선 두 번 저항받았어요. 꽤 재밌는 곳인데 81선 두 번 저항받고 이제는 크게 내려와요. 두 번 저항받았으니까 두 번. 별이 두 개. 그리고 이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쫙 펼쳐졌을 때는 반등이 나오는데 이땐 기껏해야 21선, 21선, 21선 힘이 없는 거죠. 물론 거래량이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근데 거래량이 올라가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61선 바닥 하나 한 번 들어왔고 뚫고 지금 80일 위에까지 올라갔다 지금 내려왔어요. 거래량이 다시 올라오는 상태에서 펼쳐지고 올라오고 지금 이동평균선이 골든크로스 간다. 지금 딱 이 상태예요. 재밌는 곳인데 이게 과연 뚫을 수 있을까? 다음 주가 이제 모든 곳이 이제 승부가 다음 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전망은 지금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이번 주는 지금 이렇게 해서 마감이 됐고 이번 주는 그리고 현재 외인들 포지션도 보면은 어디 갔지? 아이씨, 찾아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갖고 외인들 포지션도 지금 선물 포지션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외인들은 310에서 307에 베팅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307에서 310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에 베팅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요까지 외인들이 올려야지 이득이 나기 때문에 지금 억지로 계속 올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저번 주 같은 경우에 중국 다들 알다시피 제로 코로나 이제 완화다 이래가지고 맨 처음에 뉴스가 나오면서 찌라시였죠. 와 올라왔고 중국 보건당국에서 뭔 소리냐 그런 적 없다 이래갖고 지금 있는데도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는데 얘가 저는 제가 보는 거는 일단 피보나치를 꺼봤을 때 0.5 구간, 0.5 구간이 307.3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는 곳이 여기 빨간 선 그어놓은 데가 306.6 선물입니다.
여기서 저는 곱버스가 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307.3에서 310까지는 갈 수 있겠죠. 계속 손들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가냐면은 어디 보자. 310이면은 한 9월 14일 정도네요. 9월 14일 저가. 9월 14일 저가 정도가 언제냐면은 9월 14일 저가 2400까지 올릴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9월 14일 저가. 2382가 9월 14일 저가. 이게 308 정도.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로는 2400까지도 일단 열어놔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 마지노선이 2450이고요. 이걸 더 넘어가게 되면 저는 손실 처리로 할복합니다. 그리고 미국 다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피하고 지금 크게 다르게 가는데 고점에서 내려오는 지금 저항선에서 부딪히고 지금 내려오는 그림이에요. 주봉 차트가. 그리고 여기서 도치를 그렸고 다음 주가 지금 이걸 뚫고 여기까지 해서 저항을 받냐 아니면 여기를 뚫어주면은 아마 코스피는 2400을 뚫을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다우고. 근데 좀 웃긴 게 다우는 이렇게 올랐는데 나스닥 자체는 아예 힘을 못 써요. 그렇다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올라주면은 뭐 역헤드앤숄더다 해서 이제 가자 이거 할 수 있는데 글쎄요. 이렇게 힘을 못 받는 거 자체가 가자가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RSI 자체도 이번에 힘이 너무 약해가지고 코스피보다 약한 나스닥이라서 나스닥은 아예 지금은 손 안 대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달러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환차손이 생겨요. 1400 제가 40원인가 해서 달러를 거의 다 팔고 매도포 들어갔는데 지금 1410매돈일걸요? 아, 와, 많이 내렸네. 1403원. 근데 달러가 계속 내려가면서 지수가 내려가는 특이한 현상이 생길 것 같아서 제가 미장 자체는 아예 다 처리를 했다 했어요. 그래서 나스닥은 제가 볼 필요가 없는 건데 참고만 하려고 본 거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현재 자리가 2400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뭐냐면, 보통은 여기 보시면 이제 쌍바닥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일반적으로 여기가 지금 엄청난 저항대였고 이 박스권 하단을 뚫고 쌍바닥 그리는 이 자리에서 올라가게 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간다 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 자리가 딱 지금이에요. 딱 지금. 그리고 여기서 이게 120선입니다. 예, 지금 120선 저항이 지금 계속 부딪히고 있는 상태고, 근데 다음 주에 계속 상승해갖고 뚫고 올라간다 해도 요거 그리고 요거 처음에 말했던 이 저항대, 이 저항대가 어디부터 오는 거냐면은 코로나 저점부터 오는 저항대입니다. 코로나 저점부터 오던 저항대를 부딪혀가지고 내려오는 게 저는 2450 이거를 뚫게 되면은 상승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코로나 때도 내려 받았던 저항선인데 이때도 바닥 내려온다는 얘기죠. 이번에도 여기서도 반등 칠 때도 이 선을 밟고 반등 친 거예요. 그리고 이번엔 장대 음봉으로 뚫었는데 여기서 반등 쳤어요. 저는 2060까지 내려와 주길 바랬는데, 그러면 2060에서 상승을 치고 요걸 생각했는데 여기서 올라오게 돼가지고 크게 한 번 더 하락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좀 빨리 곱버스를 들어가가지고 지금 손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승은 최대 여기까지 보고 있는데 지금 이번에 반등 쳤던 것처럼 올라가다 그냥 여기서 갑자기 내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숏 커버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올린 건데 숏 스퀴즈를 할 때 돈을 들여서 여기서 지금 또 공매도를 쳐야 되는데 뭐 완벽한 자리까지 가서 다 같이 타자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먼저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 전략은 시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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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야겠네요. 다음 주는 지금 뭐 8일날 중간 선거가 있는데 뭐 북핵 리스크는 이미 미사일 뭐 25방 쐈죠. 그리고 이제 뭐 핵폭격기 날렸는데 이제 끝이었고, 10일날 이때 CPI 발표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CPI 발표 때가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11, 12일이 바로 또 이제 12월달 금리 0.5로 갈지 0.7로 갈지, 얘는 지금 포지션이 얘가 높았다가 얘가 높았다가 지금 하루가 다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날이 아마 결정이 될 거고, 이건 제가 상관이 없는 거네요. 그래서 10일, 12일 날쯤이랑 10, 11, 12 이때가 대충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보고 포지션을 완전히 상으로 갈지 하로 갈지가 정해지는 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일단 요렇게 해서 다음 주 전망은 제가, 다음 주는 제가 어디 보자, 얘도 지우고, 다음 주는 2400에 하락 베팅이 들어가고요. 만약에 갭 상승해가지고 요 선을 닫게 되면은 이때부터 저는 분할로 또 들어갈 겁니다. 근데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 이 계좌는 두 손 들고 살려주세요 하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죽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죽겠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받게 되면은, 만약에 조정을 받게 되면은 5일선이 이렇게 내려올 거고 21선이 올라갈 거고, 여기서 만나는 이 자리에서 지지받고 거래량이 터진다 그러면은 곱버스는 손실 처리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2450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 베팅으로 태울라 그럽니다. 그리고 다음 주 전망은 살려주세요. 그리고 <laughs> 2번이 조정이 오면은, 조정이 왔을 때 거래량하고 지지받는 걸 보고 곱버스 청산할지 아니면은 더 들고 이렇게 뚫고 내려가는 그림에 기다릴지, 그걸 이제 결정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제 베팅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제가 보통 국장 계좌를 세 개를 돌립니다. 갖고 예를 들어 갖고 1번이 지금 유튜브 찍는 계좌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베팅을 좀 그냥 바로바로 들어가요. 어떻게 들어가면 50%씩 두 번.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이번에 2150에 들어갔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2번 계좌가 본 계좌인데 얘는 2200, 2280. 얘가 2200, 아, 2150이 아니구나. 2200 정도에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얘는 2250에서 80 들어갔고 3번 계좌는 지금 현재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 근데 이제 제가 하는 베팅 방법이 어떤 식이냐면은 2200포인트에서 1번 계좌가 들어갔고 지금 지수가 올라요. 그러면 제 계좌는 하락이고요. 그리고 2번 이쯤에서 두 번째가 들어가요. 1 들어갔고 올라가요. 여기서 만약에 3을 들어갔는데 제가 운 좋게 얘가 내려가면서 운 좋게 내려가면서 3번이 수익이 나요. 그러면 2번 계좌 샀던 곳에서 3번은 익절을 합니다. 그리고 2번 계좌 있는 데서 반등을 칠지 아니면 더 내려갈지 판단을 잘해야 돼요. 반등을 친다라고 생각할 때는 2번 계좌는 2분의 1 손절을 쳐야 돼요. 얘는 익절을 하면서 얘는 손절을 같이 쳐요. 반등이 다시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서 얘 50%를 다시 사고 얘는 다시 2분의 1만 사요. 왜냐면 이제 더 올라갈 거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찐반이라는 분위기가 났을 때는 다 손실 처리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에 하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내려왔다가 얘는 익절, 얘는 대기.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을 때 1번 계좌를 샀던 곳까지 내려오면은 두 번째 익절, 1번 대기. 또 내려오면 1번만 들고 계속 내려온 거예요. 여기서 칠 때 다시 1번 뭐 다 팔고 상승 베팅 뭐 이런 식으로 1, 2, 3번을 계속 돌리거든요. 이게 좀 짭짤하게 들어갑니다. 이 수익이. 리스크가 크게 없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큰 방향을 잘못 잡게 되면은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커져요. 큰 방향을 잘못 잡게 되면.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손실 처리가 2450 여기서 오게 되면은 2번 계좌는 손절을 칩니다. 왜냐면은 제가 생각했던 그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럼 1번 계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얘는 조금 더 봐요. 2550까지도 한번 볼 거예요. 그럼 얘가 손해가 많이 나지 않냐? 많이 날 거예요. 근데 수익이 지금까지 컸기 때문에 1번 계좌는 뭐 사라져도 상관없는 계좌이기 때문에 좀 더 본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은 찐반등이 나온 신호가 안 나왔어요. 이번에 차트를 좀 재밌는 걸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주봉상 divergence가 지금 다들 다 떴거든요. RSI가 여기 지수는 낮은데 RSI는 여기가 높아요. 이게 divergence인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상승으로 전환이란 얘기예요. 자, 여기 아이고 꺼버렸네. 나스닥 다우도 보면은 미국장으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주봉상 여기가 낮은데 여기가 높아요. 근데 여기가 여기에 있는 여기보다 낮아요. 이게 divergence예요. 그럼 상승이에요. 근데 상승이 어디까지 가냐? 보통은 50%예요. 근데 지금 다우가 좀 강한지 50%를 넘겼어요. 그리고 얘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상승 추세가 살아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고점에서 보면은 고점에서 divergence인데 여기 높고 여기 낮아요. 여기가 제일 고점이고, 그러면 이때는 하락한다라고 하락 베팅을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도 하락 베팅. 그리고 하락 베팅 divergence도 마찬가지고 이게 50, 50. 자, 50 넘었는데 여기가 고점이에요. 그렇게 되는데 그 다음부터가 다우가 쭉 내려왔어요. 나스닥을 봐도 자, 여기가 제일 높은데 여기가 더 높아요. 근데 여기 낮아요. 자, 낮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divergence가 떴고 그 다음부터 하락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주 짜증나게 지금 시점에서 하단에 divergence가 뜨게 되면서 상승 추세가 지금 그려지고 있는 게 좀 짜증이 납니다. 제가 하락 베팅했을 때 지금 divergence가 그렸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어디까지 가냐가 제일 중요하고, 나스닥은 지금 힘이 없어서 볼 게 없고 다우가 지금 되게 중요해요. 다우가 지금 자, 여기 고점을 지금 못 넘은 상태에서 지금 내린 상태라 갖고 여기랑 여기랑 길이 높이를 봤을 때 지금 현재 여기가 더 낮아요. 얘가 갈라 그러면 얘를 뚫고 올라가고 요까지 해서 안착을 했다 그러면은 아마 상승일 거예요. 그때 저는 곱버스 <clears throat> 국장도 보고 상황 본 다음에 곱버스도 손실 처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전망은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럽니다. 일단 멘탈이 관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 그러면은 뭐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다음 주 전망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어후, 좀 길었네요. 감사합니다.